자, 조정 대상 지역 내 국민주택 규모 이상의 시가 이십억짜리 아파트를 자녀에게 준다고 해보죠. 삼 주택자 이상 다주택자라고 가정해보자고요. 취득세가 십삼 점 사 퍼센트거든요. 계산해보면 취득세 이억 육천팔백만 원 나오고요. 증여세가 십 년간 증여 내역 없으면 진짜 많이 줄여도 한 오, 육억이 나와요. 합치면 한 팔억 나오거든요. 근데 내가 볼 때 시가 이십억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감정평가 받았어. 한 십구억 나왔어. 그러면 한 취득세랑 증여세랑 해서 최소 오천만 원은 줄여요. 근데 감정평가 수수료는 두 군데에서 사백에서 오백만 원이에요. 이래도 감정평가 안 하실 건가요? 이거 다 자녀 부담인데? 안녕하세요. 부동산과 세금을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리는 얼마니TV 주인장 김강산 평가사입니다. 자녀에게 증여 계획 갖고 계신 분들 증여세만 생각하셨죠? 취득세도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모르고 하면 결국 이게 다 자녀의 부담입니다. 최근에 증여 건수가 많이 줄긴 했는데 그래도 증여하실 분들은 다 하고 계시거든요. 일단 오늘은 증여세보다는 취득세에 포커스를 맞추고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요새 증여 건수는 이천십칠 년 이후 가장 낮다고들 합니다. 왜 줄었느냐? 오늘 말씀드릴 시가인정액 부담이 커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또한 기존에는 종합부동산세 부담이 커서 증여를 많이 했었는데 개정을 통해 부담이 많이 줄었죠. 여기에 조정대상 지역 증여취득세가 많이 올라서 증여가 줄어든 것 같아요. 삼 주택자 이상 조정대상 지역은 취득세가 십이 퍼센트인데 지방교육세 등등 합치면 십삼 점 사 퍼센트까지 가게 되거든요. 제가 볼 땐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다른 내용은 차치하고 오늘은 이 시가인정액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아주 차근차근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취득세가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부동산 세금은 굉장히 다양하죠. 부동산을 살 때, 쓸 때, 팔 때 각각 세금이 붙습니다. 살 때 내는 대표적인 세금이 취득세인데요. 취득세는 부동산이나 차량 등등 자산을 취득할 때 납부해야 하는 지방세입니다. 이는 재산의 취득 사실에 대해서 과세하는 세금으로서 부동산 거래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할 요소 중 하나입니다. 부동산의 취득금액이나 기준시가, 뭐 공시가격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것을 기준으로 세액이 산출이 되고요. 자산의 종류와 취득 방식에 따라서 세율이 달라지게 됩니다. 주택을 유상으로 취득할 경우랑 무상으로 상속 또는 증여받을 경우에 취득세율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또한 취득세는 지방세인 만큼 각 지자체에서 징수하고 과세 기준과 절차가 지역별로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즉, 취득세는 부동산 거래를 계획할 때 꼭 확인해야 하는 중요한 세금입니다. 그렇다면 취득세를 내는 건 알겠는데 얼마큼을 기준해서 내는 걸까요? 유상매매는 이 부동산이 얼마인지 알죠? 내가 십억을 주고 샀다면 일단 십억이잖아요. 그렇다면 상속받거나 증여를 받은 경우에는 얼마를 기준해야 될까요? 빵원으로 받은 거잖아요. 빵원. 이를 알기 위해서 오늘 시가인정액이라는 개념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시가인정액이란 매매사례가액, 감정가액, 경매가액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시가로 인정되는 가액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서 그 부동산을 취득했을 때 아, 만약 그때 팔렸다면 얼마였을까 하는 시세 개념으로 접근하는 것이, 것을 의미합니다. 쉽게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기준시가가 오억이고 시세가 십억인 경우에 이런 재산을 증여받을 경우 예전에는 오억을 기준해서 취득세를 냈는데요. 지금은 십억을 기준해서 취득세를 낸다고 보시면 이해가 좀 편하실 거예요. 이 시가 인정액에도 몇 가지 예외가 있긴 합니다. 다음의 경우에는 해당 가액이 아닌 다른 기준을 적용합니다. 첫 번째, 상속에 따른 무상취득입니다. 시가표준액, 즉 기준시가를 기준해서 합니다. 두 번째, 시가표준액 십억 원 이하예요. 부동산의 무상취득 납세자가 시가인정액과 시가표준액 중에서 선택이 가능한데요. 즉 실, 실제 시세 수준 또는 기준시가 이 둘 중에 선택해서 취득세를 납부합니다. 세 번째, 위 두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 이 경우에는 시가인정액을 적용하되 이를 산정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시가표준액을 사용하게 됩니다. 구체적인 시가인정액 판단 기준은 지방세법 시행령 제십사 조 제일 항 이 항에 따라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매매 사례가 있는 경우 그 거래 가액을 기준에서 합니다. 다만 특수관계인 간의 거래로 해당 거래 가액이 객관적으로 좀 이상하다, 부당하다 싶으면 인정에서 제외됩니다. 즉 저가 거래는 인정 안 하는 것 같아요. 둘, 둘 이상의 감정가액이 있는 경우에는 감정가액의 평균액을 기준에서 합니다. 다만 취득세 납부 목적에 적합하지 않은 감정가액 등은 제외됩니다. 특히 감정가액이 시가표준액보다 낮거나 부적정하다고 판단될 경우 지방세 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재평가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납세자가 제시한 감정가액보다 낮은 경우에는 납세자가 제시한 감정가액을 최종 기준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이런 취득세 시가인정액 제도가 왜 도입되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상속이나 증여를 받을 때에는 기존에는 그냥 기준시가로 취득세를 납부했었는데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시가인정액이라는 제도가 처음으로 지방세법에 도입되었습니다. 이는 기존의 취득세 과세 기준에 중요한 변화를 갖고 왔습니다. 이전에는 무상취득에 비해서 유상취득보다 낮은 가액인 시가표준액, 기준시가를 적용했는데요. 이 방식이 과세 대상의 실질 가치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특히 유상취득과의 과세 형평성에도 문제가 크다는 이유로 이 제도가 도입되었습니다. 이 제도는 취득세 과세 표준을 더 세분화하여 무상취득, 유상승계취득, 원시취득 등으로 구분하고 각각의 경우에 맞는 과세 표준을 적용하도록 했습니다. 특히 무상취득의 경우에는 기존에는 단순히 시가표준액을 사용했지만 국세와의 정합성을 강화하고 실질 가치를 반영하기 위해 새롭게 시가인정액 제도를 도입한 것입니다. 이 제도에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구체적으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실거래 가격의 한계에 따른 문제점이 있습니다. 실거래 가격은 기준 시점 이전에 시장에서 매수자와 매도자가 합의하여 거래한 가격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알다시피 부동산의 가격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변화하며 거래 당사자들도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문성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 결과 실거래 가격은 사정이 개입될 여지가 큽니다. 현행 지방세법상 시가인정액은 이러한 실거래 가격을 요건만 충족하면 그대로 과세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는 납세자에게 과도한 세금을 부과할 가능성을 초래할 수 있다나 이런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과세의 공평성과 형평성 문제점입니다. 현행 취득세 시가인정액 제도는 모든 납세자에게 동일한 기준이 적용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과세 공평성을 저해할 수 있는데요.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매매 사례 가액이 있는 경우. 부동산 거래 시 매매 사례 가액이 있는 경우 해당 가액이 시장의 시가를 초과하거나 저가일지라도 그대로 과세 기준이 됩니다. 이는 납세자가 감정평가를 통해 과세액을 조정할 여지를 주지만 감정평가 여부에 따라 납세액이 달라지는 문제가 생깁니다. 즉, 같은 물건이라도 감정평가를 받았는지 여부에 따라 세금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시가 인정액이 없는 경우가 있는데요. 유사부동산의 면적, 위치, 용도 등을 기준으로 과세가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식은 부동산 유형에 따라 문제를 발생시킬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공동주택은 매매 사례가 많아 비교적 용이한 반면에 토지나 노후 건물의 경우에는 적정가액을 산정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근처에 사례가 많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는 감정평가 비용과 절차 부담을 증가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상속과 증여 간 과세 기준의 불균형인데요. 제 생각엔 이게 좀 큰 것 같은데 상속세와 증여세는 동일한 세법에 따라 계산되지만 상속은 시가표준액, 즉 기준시가를 기준해서 과세가 되고요. 증여는 시가인정액을 기준해서 과세가 됩니다. 이는 상속과 증여 모두 무상취득이라는 공통점을 가짐에도 불구하고 세금 부담에 큰 차이를 초래합니다. 이러한 불균형은 생전 부의 이전을 꺼리게 만들고 경제의 선순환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차라리 증여도 예전처럼 그냥 기준시가로 과세하면 좋을 텐데 말이죠. 자, 그러면 감정평가를 통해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시가인정액은 특히 증여할 때 자주 논란이 되는 개념입니다. 증여할 때 감정평가를 통해서 증여세를 절세할 수 있을 뿐더러 이 감정가액을 활용해서 취득세도 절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시가인정액은 매매사례가액, 감정가액 등을 기준해서 산정이 되고요. 납세자가 제출한 감정가액이 주요 과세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부동산의 시가인정액이 시장 상황이나 특수한 거래 조건으로 인해서 지나치게 높게 책정된 경우 감정평가를 통해 더 현실적인 가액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불필요하게 높은 과세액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체적으로 감정평가를 통해서 절세를 실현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매매 사례가액이 부적절한 경우, 거래가액이 실제 시장가치와 큰 차이가 있는 경우 감정평가를 통해 과세표준을 재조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유사 매매 사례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감정평가를 통해서 유사 부동산의 가치를 기반으로 적정 과세표준을 제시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지자체의 자의적 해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감정평가를 통해 객관적인 자료를 제공하면 지자체의 자의적 판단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증여를 했는데 시가인정액이 십억이라고 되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만약 시가인정액으로 인정되는 매매 사례가 특수거래 조건으로 인해 실제 시장 가치는 구억 원 수준이었다면 감정평가를 통해 이를 증명해서 구억 원을 기준해서 과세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증여세는 물론이고요, 취득세 절감으로도 이어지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감정평가는 취득세 부담을 줄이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부동산을 취득할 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고 감정평가를 활용해서 합리적인 세금을 부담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오늘은 취득세 시가인정액 제도의 정의와 문제점, 그리고 감정평가를 통한 절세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이 제도는 복잡하고 어려워 보이지만 감정평가와 같은 도구를 잘 활용하신다면 여러분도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